왜 하필 엘든링이었을까? 우리 모험가님은 사실 엔딩 본 게임이 많지 않아요. 특히 솔플 게임을 오래 못하시는데 아무리 명작이어도 턴제 게임은 절대 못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다른 게임들도 흐지부지 된 게 많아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뭐가 됐든 끝을 보는 습관을 만들고 싶으셨대요. 그래서 이번엔 진짜 끝까지 해보자 하고 고른 게 바로 엘든링이래요. 왜냐면 액션 게임이 취향이라는 확신은 있었거든요. 특히 엘든링이 메타크리틱에서 액션 알피지 일 위 게임이라서 너무 해보고 싶었대요. 막상 해보니까 모험도 보스전도 다 재밌대요. 근데 결국 중요한 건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걸 깨달으셨대요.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? 하면서 계속 도전하게 되는 게 재밌대요. 그래서 결국 영체도 안 쓰고 깨보겠다고 결심하신 거래요. 누가 그러더라고요. 엘든링은 어쩐지 외롭다고. 그래서 소환수라도 부르게 해주는 것 같다고. 혼자 이 넓은 맵을 돌아다닌다는 게 외로운 일이긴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가끔 만나는 멜리나가 그렇게 반갑더라고요. 결국 모험가님에게 엘든링이란 자기 힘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시험하는 거라고 해요. 그리고 그 도전을 유튜브에 남길 수 있어서 행복하시대요. 저도 모험가님의 여정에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. 여러분에게 엘든링이란 어떤 의미인가요?